은혜 갚은 황새.
은혜 갚은 황새. 옛날 어느 마을에 인정 많은 할아버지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밤에 비바람이 심하게 몰아쳐서 할아버지는 날이 밝자마자 기다란 살포를 들고 논으로 갔습니다. 논에는 빗물이 가득했고 벼들이 이리저리 쓰러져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살포로 논에 갠 물을 빼주고 쓰러진 벼들을 세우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그때 퍼드덕 거리는 소리가 들려 할아버지가 하늘을 올려다 보았습니다. 커다란 황새 한 마리가 눈물을 주르륵 주르륵 흘리며 날개짓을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는 황새를 쫓아갔습니다. 큰 소나무에 늙은 구렁이가 쓱 하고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황새 둥지를 향하는 모습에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 살포로 내리칠까 하다가 그만두었습니다. 늙은 구렁이를 함부로 죽이면 큰 일을 당한다는 전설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늙은 구렁이가 큰 입으로 새끼 황새들을 잡아먹으려 하자 할아버지는 새끼 황새를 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놈!
살포를 들어 있는 힘껏 늙은 구렁이를 찔렀습니다. 그러나 살포 끝이 구렁이의 꼬리에 박혀버렸습니다. 늙은 구렁이는 몸을 떨며 머리를 세우고는 할아버지에게 덤볐습니다. 할아버지는 다행히 살포대로 구렁이 머리를 찔렀습니다. 그러자 늙은 구렁이는 푸르스름한 연기가 되어 하늘로 사라졌습니다. 할아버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이고.
한편 제 모습으로 변해 동굴로 돌아온 늙은 구렁이는 할아버지를 혼내줄 궁리를 했습니다. 생각한 끝에 미끈미끈한 미꾸라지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루는 할아버지네 집에 미꾸라지네 장수가 와서 며느리가 미꾸라지로 추어탕을 끓였습니다. 그 안에는 미꾸라지로 변한 늙은 구렁이도 들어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끓여온 추어탕을 한 숟가락 떠넣은 할아버지가 픽! 하고 쓰러졌습니다. 그러더니 몸이 시퍼래지면서 퉁퉁 붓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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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어서, 어서 약을 지어오세요!
그래서 빨리 운을 부르는 게 좋겠소.
할아버지 몸이 더 퉁퉁하게 부어오를 때였습니다. 밖에서 퍼드덕 퍼드덕 소리를 내며 황새가 날갯짓을 했습니다.
아버님, 황새가 집 주변을 맴도네요.
얘야, 마당에 명석을 깔고 나를 눕혀놓거라.
할아버지를 멍석에 눕히자 황새가 검은 부리로 할아버지 배를 콕콕 콕콕 쪼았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가 먹은 음식을 토했습니다. 빽! 입에서 미꾸라지 한 마리가 나오자 늙은 구렁이로 변했습니다. 모두들 깜짝 놀라 주저앉았습니다. 늙은 구렁이가 할아버지에게 덤벼들자 어미 황새는 구렁이의 머리를, 새끼 황새는 구렁이의 몸통과 꼬리를 쪼아댔습니다. 늙은 구렁이는 독을 내뿜을 힘이 없어서 마침내 죽고 말았습니다. 할아버지는 황새 머리를 쓰다듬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아이고, 황새야, 고맙구나. 너희들이 내 목숨을 살렸어.
이 말을 들은 황새들은 집 주위를 한참 돌다가 멀리 날아갔습니다. 끝!
끝.